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빨래방을 처음 사용해 봤는데 참으로 신기하기도 하고 간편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빨래방은 세탁기, 건조기 각각 3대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동전을 이용하는 방법과 스마트 결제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스마트 결제를 이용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 카운터에 가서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회원 가입 메뉴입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충전을 해야 되겠죠.
포인트 충전 메뉴입니다.
방금 전 회원 가입할 때 사용하였던 정보를 가지고 로그인을 합니다.
금액을 선택하신 후 충전 버튼을 누르고
신용카드를 넣고 저는 2만원 충전하겠습니다.
넣어주세요. 사용 후 잔액은 환불되지 않습니다.
로그아웃 하시고요. 자, 이제 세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탁 건조 메뉴입니다. 사용하실 장비를 선택하세요.
세탁기 3대 중에 저는 세탁기 두 번째를 선택하였습니다. 표준 코스 5,000원짜리 선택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로그인해서 결제를 합니다. 세탁기에 세탁물을 집어넣고 문을 잠급니다. 표준 코스 선택하시고요. 운전 시작합니다. 30분이 지나서 세탁이 완료되었습니다. 세탁물을 건조기로 옮깁니다. 건조기는 2번 건조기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시 스마트 카운터를 이용해서
세탁 건조 메뉴입니다.
건조기 2번을 선택하고요.
사용하실 장비를
좀 전에 2만원을 충전을 했는데 오늘 세탁을 많이 하다 보니 잔액이 1,000원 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단 1,000원만 결제하겠습니다. 동전도 미리 바꿔 놓고요. 8분 1,000원어치 운전 시작합니다. 나머지 3,000원어치는 동전으로 하겠습니다. 건조가 다 되었습니다. 세탁물을 잘 정리해서 가지고 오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빨래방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재밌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